안녕하세요. 파생상품의 세계로 여러분을 안내할 블랙스톤 H입니다. 자, 오늘은 금융시장에 숨겨진 하나의 미스터리를 함께 풀어볼 텐데요.
우리가 시장을 예측하려고 할 때 보통 뭘 쓰죠? 네, 바로 아주 정교하고 우아한 금융 모델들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완벽해 보이는 이론이 현실과 딱 마주쳤을 때 과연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자, 그럼 오늘 살펴볼 내용입니다. 먼저 모델에 결함이 있는 건 아닌지 의문을 던져보고요. 이 스마일 현상이 대체 뭔지, 그리고 모델과 시장의 현실이 어떻게 다른지 한번 들여다보겠습니다. 그 다음엔 왜 시장이 더 현명하다고 하는지 증거를 찾아보고 마지막으로 최종 결론을 내리도록 하죠.
자, 첫 번째 섹션입니다. 모델의 결함? 어, 블랙숄즈 모델과 어떤 기묘한 변칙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우리가 옵션 가격을 얘기할 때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게 바로 이 블랙숄즈 모델이거든요. 금융공학의 거의 뭐 초석이라고 할 수 있죠. 이 모델은 기본적으로 자산 가격의 움직임이 꽤나 예측 가능한 세상이라고 가정하고 만들어졌습니다.
네. 그러니까 이 모델의 핵심 가정이 뭐냐면요. 자산 가격이 아주 이상적인 종 모양의 분포, 즉 로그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예요. 아주 부드럽게 움직인다는 거죠. 뭐랄까 갑작스러운 폭락이나 폭등 같은 극단적인 일은 거의 일어나지 않는 평화로운 세상이라고 보는 겁니다. 하지만 아시다시피 현실은 좀 다르잖아요. 실제 시장에서 매일같이 싸우는 트레이더들은 뭔가 이상한 낌새를 눈치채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트레이더들이 뭘 했냐면 실제 시장의 통화 옵션 데이터를 가지고 내재 변동성을 행사 가격별로 그래프에 한번 그려본 거예요. 모델 이론대로라면 이게 평평한 직선이 나와야 하거든요. 근데 웬걸 전혀 다른 모양이 나온 거죠. 바로 이렇게 양쪽 끝이 위로 싹 올라간 마치 사람이 미소 짓는 것 같은 모양의 곡선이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이걸 변동성 스마일이라고 부르는 건데요. 대체 이 미소의 정체는 뭘까요? 자, 두 번째 섹션, 이 스마일 현상을 한번 제대로 분석해보죠. 여러분, 이 미소는 그냥 데이터가 잘못 찍혀서 나온 우연이 아닙니다. 이건 시장이 우리, 특히 모델 신봉자들에게 보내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예요. 이봐, 너희 모델이 뭔가 중요한 걸 놓치고 있어 라고 말하는 신호인 셈이죠. 과연 시장이 뭘 알고 있는 건지 지금부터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요. 아주 간단하게 말해서 이거예요. 현재 자산 가격이랑 비슷한 수준, 이걸 우리가 등가격 옵션이라고 하잖아요. 이 등가격 옵션에 비해서 주가가 엄청 오르거나 엄청 떨어져야 의미가 생기는 저기 양쪽 끝에 있는 옵션들 있죠. 그러니까 내가격이나 외가격 옵션들. 시장은 이런 극단적인 상황에 대한 옵션에 훨씬 더 높은 변동성, 다시 말해 더 높은 위험 프리미엄을 매기고 있다는 겁니다. 뭔가 큰일이 터질 가능성을 더 높게 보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 세 번째 섹션으로 넘어가서 모델과 시장 현실의 대결을 한번 보시죠. 이 변동성 스마일이 왜 생기느냐, 그 근본적인 원인을 파고 들어가면요. 결국 미래를 보는 두 개의 서로 다른 시선이 꽝 하고 부딪히는 지점이 나옵니다. 하나는 교과서에 나오는 완벽한 모델의 세상이고, 다른 하나는 트레이더들이 매일매일 피 터지게 싸우는 냉혹한 시장의 현실이죠. 왼쪽을 보세요. 이게 바로 블랙숄즈 모델이 생각하는 세상 로그 정규 분포입니다. 아주 깔끔하고 예측 가능하죠. 극단적인 일은 거의 안 일어난다고 봐요. 자, 그런데 오른쪽, 이게 바로 시장의 현실이 반영된 내재 분포입니다. 어때요? 시장은 극단적인 가격 움직임이 생각보다 훨씬 자주 일어난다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두 그래프를 한번 비교해 볼까요? 시장의 현실을 담고 있는 내재 분포는요, 저기 모델이 가정하는 로그 정규 분포보다 가운데는 더 뾰족하고 중요한 건 양쪽 꼬리가 훨씬 두껍다는 겁니다. 꼬리가 두껍다. 이 표현 아주 중요합니다. 이게 바로 이번 미스터리를 푸는 핵심 열쇠거든요. 대체 꼬리가 두껍다는 게 무슨 의미일까요? 한마디로 시장이 엄청난 충격에 대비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두꺼운 꼬리는요, 우리가 상상하기 힘든 정말 극단적인 사건들이 일어날 확률이 모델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훨씬 더 높다는 걸 의미해요. 갑자기 주가가 폭락하거나 아니면 반대로 폭등하는 그런 일들 말이죠. 시장은 블랙스완이 언제든지 나타날 수 있다고 믿고 있는 겁니다.
네 번째 섹션입니다. 증거, 왜 시장이 더 현명한가? 자, 그럼 이런 생각이 들 수 있죠. 에이, 시장이 너무 과민 반응하는 거 아니야? 과연 그럴까요? 시장의 판단이 옳은지 아니면 그냥 겁이 많은 건지 우리가 직접 증거를 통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 숫자를 한번 보세요. 영 점 일삼 퍼센트. 이게 뭐냐면요. 과거 데이터를 싹 다 뒤져봤을 때 외환 시장에서 하루 동안 환율이 표준 편차의 육 배를 넘어서 움직였던 실제 확률입니다. 영 점 일삼 퍼센트, 작아 보이지만 분명히 존재하죠. 자, 그럼 우리 똑똑한 모델은 이 확률을 어떻게 예측했을까요?
네, 영 점 영영 퍼센트. 모델의 세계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날 확률이 그냥 제로입니다. 없다는 거죠. 사실상 불가능한 일이라고 계산해버리는 겁니다. 현실에서는 분명히 일어났는데도 말이죠.
자, 이 표를 보시면 이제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한번 보세요. 표준 편차 일 배, 이 배 정도 움직이는 건 실제 확률이나 모델 예측이나 뭐 비슷비슷합니다. 그런데 삼 배를 넘어가는 순간부터 한번 보세요. 격차가 확 벌어지기 시작하죠. 사 배, 오 배, 육 배로 갈수록 모델의 예측은 거의 영에 수렴하는데 실제 확률은 엄연히 존재합니다. 이게 뭘 의미하겠습니까? 평균에서 멀어지는 극단적인 상황으로 갈수록 모델은 현실의 위험을 터무니없이 과소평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시장은 이걸 본능적으로 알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럼 최종 결론을 내릴 시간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변동성 스마일이라는 게 실제로 존재하고 이게 그냥 이상한 현상이 아니라 오히려 시장의 현실을 더 정확하게 보여준다는 것까지 증명했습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이 남았죠? 도대체 근본적으로 왜, 왜 이런 스마일이 나타나는 걸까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째, 모델은 변동성이 일정하다고 가정하지만 현실은 전혀 그렇지 않죠. 변동성은 뭐랄까, 잔잔한 호수 같다가도 갑자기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처럼 계속해서 변합니다. 둘째, 자산 가격은 미끄럼틀처럼 부드럽게만 움직이지 않습니다. 갑작스러운 뉴스 하나에 계단을 몇 칸씩 뛰어넘듯 점프를 할 수 있다는 거죠. 모델은 이런 갑작스러운 점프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합니다.
그러니까 핵심은 이겁니다. 변동성 스마일은 완벽한 모델의 가정을 넘어서 위험에 대한 시장의 진짜 속마음을 드러내는 거울이다. 이걸 꼭 기억하셔야 해요. 이건 모델의 실패나 오류가 아닙니다. 오히려 수많은 시장 참여자들의 경험과 예측이 녹아있는 훨씬 더 수준 높은 정보라는 거죠.
결론적으로 금융시장에서 완벽한 모델이란 어쩌면 존재하지 않는 신기루 같은 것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우리에겐 시장이 있으니까요. 시장은 그 자체로 거대한 집단 지성이 되어서 모델이 채우지 못하는 빈틈을 이렇게 스마일이라는 목소리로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앞으로 시장이 미소 짓는 걸 보게 되시면요. 그냥 아, 그래프가 웃네 하고 넘어가지 마세요. 어쩌면 그게 미래에 닥쳐올지 모를 폭풍에 대비하라는 시장의 강력한 경고 신호일 수 있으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던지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과연 우리는 이 변동성 스마일을 이용해서 시장 참여자들이 느끼는 공포의 수준을 측정할 수 있을까요? 한번 깊이 생각해 보실 문제입니다.